섬강을 사이에 두고 공군 원주 비행장과 마주하고 있는 외딴 집. 마당 한가운데 삼각대에는 마이크가 달려 있습니다. 이 위로 하늘을 집어삼킬 듯한 굉음의 전투기가 지나갑니다. 순간소음은 100데시벨 안팎. 콘서트장에서 들을 수 있는 소리로 15분 정도 노출되면 청각이 손상될 수 있습니다. 군소음 보상법에 따라 5년 주기로 시행되는 소음도 측정으로 전투기 훈련이 많은 8월에 1차 조사가 시행됐습니다.
저희는 이제 군부대 훈련 일정에 맞춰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원주 비행장이 있는 원주와 횡성 지역 각각 5개 지점이 소음도 조사 장소로 선정됐습니다. 5년 전 첫 조사 때 마을회관 같은 마을 중심지에서 이루어졌다면 보다 비행장에 가깝고 주민들이 피해를 실감하는 장소가 추천됐습니다.
그래서 아까 얘기할 때 이제 횟수가 이쪽으로만 들리는 횟수만 고려하면
전국의 다른 군 비행장과 원주 횡성의 가장 큰 차이점은 바로 블랙이글스. 일부러 저공 비행을 하고 굉음을 내는 곡예가 목적으로 일반 전투기보다 극심한 소음 피해 주범으로 지목돼 왔는데 전투기 훈련이 집중되는 8월은 활동이 적어 내년 2차 조사에 초점이 맞춰질 예정입니다.
특히 원주는 블랙이글스가 활동하는 주요 공항이기 때문에 블랙이글스에 초점을 맞췄습니다만 훈련이 없어서 3월 달에 블랙이글스가 하는 2차 때 측정을 하고.
가장 큰 관심은 이번 조사 결과로 2026년 말 확정되는 보상구역 설정입니다. 1종부터 3종까지 보상구역이 구분되는데 길 하나 차이나 이웃집 사이에도 보상이 되고 안 되고가 갈렸습니다. 횡성군은 블랙이글스가 있는 피해 특수성을 감안해 2종 구역을 1종으로 상향하고 마을이 아닌 리 단위로 보상을 확대하자고 공군에 정식으로 건의했습니다. 수십 년간 겪은 피해 현실화도 중요하지만 블랙이글스 이전이나 연습 단축 등 근본적인 대책이 필요하다는 지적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보다 중요한 것은 우리 이 원주 횡성 주민들이 다른 곳과는 다르게 겪고 계시는 블랙이글스로 인한 소음 피해, 이 부분을 원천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근본적인 대책 마련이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현재 민간공항보다 군공항과 관련해 소음 보상 기준이 엄격한 상황이라 형평성 논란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1종 구역이어도 한 달 6만 원에 그치는 보상금을 현실화하고 보상 범위를 넓히는 군소음법 개정안은 21대에 이어 22대에서도 국회 문턱을 넘지 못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황구선입니다.